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요. 런던 가정법원에서 좀 특이한 이혼 서류가 제출돼서 판사까지 고개를 갸웃했다고 합니다.
네, 어떤 사유였길래요?
그 사유가 바로 아내가 한국을 잊지 못해서였다는 거예요. 정말 이례적이죠.
어, 특정 나라에 대한 애착 때문에 이혼을 한다고요? 보통 뭐 불륜이나 성격 차이 이런 게 아니고요. 좀 믿기 어려운데요?
근데 이게 놀랍게도 딱 한 번 있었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희가 그 최근 삼 년간 유럽 법원에 들어온 국제부부 이혼 서류를 좀 봤거든요.
네네.
근데 한국에서 살아본 경험이 있는 부부들 사이에서는 이 한국 관련 갈등이 이혼 사유 일 위로 올라왔다는 분석이 있더라고요.
와, 한국에서의 경험이 도대체 어떻길래 이게 부부 관계를 헤어짐으로까지 이끌 수 있다는 걸까요? 그냥 뭐 편리하다, 즐겁다. 이걸 넘어서는 뭔가 다른 강력한 게 있나 보네요.
바로 그 지점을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한국을 경험한 사람, 그리고 그렇지 않은 배우자, 이 둘 사이에 생긴 감정의 고리랄까요? 그 원인이 뭘지 실제 세 커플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현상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네요.
네, 어떤 사연들일지 저도 궁금합니다. 첫 번째 사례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첫 번째는 미국인 마크 씨 그리고 영국인 사라 씨 부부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런던에서 결혼했고 누가 봐도 정말 완벽해 보이는 커플이었어요.
음, 평탄했던 관계에 언제부터 좀 금이 가기 시작한 건가요?
마크 씨가 이천이십 년부터 이 년간 그 삼성전자 연구원으로 한국에서 파견 근무를 하게 됐어요. 그때부터죠. 아내 사라는 영국에 있었고요. 원격 근무를 하면서요.
아, 남편분만 한국에.
네. 근데 진짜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 마크 씨가 이제 영국으로 돌아오면서 시작됐습니다.
이 년 만에 돌아온 거니까 당연히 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했을 텐데요. 근데 그게 그냥 문화 차이 정도가 아니었나 보군요.
마크 씨가 그때를 이렇게 얘기해요. 영국에 돌아오자마자 모든 게 답답했어요. 저녁 일곱 시만 되면 가게 문 닫았고 주말엔 딱히 갈 데도 없고 약간 우울하기까지 했죠.
음, 한국이랑 비교가 됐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내한테 한국에선 새벽 두 시에도 치킨 시킬 수 있었는데 이랬더니 돌아오는 말이 그게 지금 그렇게 중요해? 이거였다는 거예요. 좀 싸늘했죠.
아, 처음에는 사라 씨도 그냥 남편이 향수병 겪나 보다, 뭐 이 정도로 생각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마크 씨의 한국 얘기가 더 심해졌다고요?
네, 그냥 뭐 푸념 정도가 아니라 영국 생활 자체를 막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마크 씨는 하루 종일 한국 뉴스 보고 점심엔 한국 유튜브, 저녁엔 또 한국 드라마 보고.
와.
사라 씨가 좀 대화를 하려고 해도 아니 한국에선 안 그랬는데 이 말만 계속 반복했대요.
옆에서 보는 사라 씨는 진짜 답답했겠어요. 서운하기도 하고.
사라 씨 심정이 어땠는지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처음에는 이해하려고 했죠. 저도 한국 나쁘게 생각 안 했거든요. 근데 남편은 한국 그리워하는 걸 넘어서 우리가 사는 런던을 죽은 도시라고 부르고 영국 음식이 쓰레기라고 하니까 이건 현재 우리 삶 자체를 부정하는 거잖아요.
어...
한국이 진짜 선진국이다. 이런 말을 매일 들으니까 제가 막 모욕당하는 기분까지 들더라고요. 는 느낌이었겠네요. 감정의 골이 깊어질 수밖에 없었겠어요.
네. 그러다 결정적인 사건이 이천이십삼 년 크리스마스 때 터졌습니다. 사라 씨가 정말 정성껏 저녁 식사를 준비했는데 그 자리에서 마크 씨가 딱 한마디 한 거예요. 김치가 없으니까 밥을 못 먹겠다.
크리스마스 저녁에요. 와, 그 한마디가 사라 씨한테는 진짜 비수처럼 꽂혔겠는데요.
결국 사라 씨가 폭발했습니다. 영국 돌아온 지 벌써 이 년이야. 근데 당신은 아직도 여기 없어. 몸만 여기 있고 마음은 온통 한국에 가 있잖아. 난 지금 유령이랑 사는 기분이라고 이렇게 소리쳤대요.
아, 너무 안타깝네요. 그래서 지금 두 사람은 별거 중이고 마크 씨는 매달 자기 돈으로 한국을 방문하고 있다고요. 사라는 이혼까지 생각하고 있다니. 아, 상황이 진짜 심각하군요.
네, 다음 이야기는 조금 다른 경우인데요. 프랑스인 피에르 씨랑 일본인 유키 씨의 부부입니다. 이분들은 파리에서 십 년 동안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았던 부부예요.
십 년이나 같이 산 부부인데 여긴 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앞의 사례랑은 좀 다른가요?
네, 여기는 한국 거주 경험이 아니에요. 아주 짧은 방문이 계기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피에르 씨가 한국관광공사 초청으로 딱 이 주 한국을 다녀온 게 시작이었어요.
고작 이 주 방문이 십 년 된 부부관계를 흔들었다고요? 아니, 얼마나 강렬했길래 그럴 수가 있죠.
피에르 씨 얘기를 들어보면 그럴만도 해요. 이 주 동안 본 한국은 정말 충격 그 자체였어요. 파리보다 한 백 년은 앞선 미래 도시 같달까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백 년이나요? <laughs>
네. 지하철에서 오지로 영화 보는데 하나도 안 끊기고 새벽에 한강 편의점에서 라면 끓여 먹고 뭐 거의 모든 결제가 큐알코드 하나로 되고 이런 편리함.
그렇죠. 한국은 그게 일상이니까.
당시 파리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웠다고 해요. 그래서 파리로 돌아오니까 마치 중세 시대로 돌아온 기분이었다고까지 했어요.
와, 한국의 그 역동적인 편리함에 완전히 매료됐군요. 근데 아내분인 유키 씨는 일본 분이시잖아요. 남편이 저렇게 반응하는 게 마냥 좋지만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유키 씨는 남편이 계속 비교를 하니까 상처를 많이 받았다고 해요. 남편이 돌아와서 매일 아침 한국이 일본보다 모든 면에서 낫다는 거예요. 서울이 도쿄보다 편리하다, 한국 사람들이 더 친절하다 이런 식으로요.
음...
제가 일본인인 거 뻔히 알면서 그런 말을 자꾸 하니까 저 개인에 대한 공격처럼 느껴져서 기분이 너무 안 좋았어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피에르 씨는 악의는 없었을지 몰라도 배우자의 모국이랑 계속 비교하면서 좀 깎아내리는 듯한 말은 관계에 진짜 독이 될 수 있죠. 특히 뭐 한일 관계의 민감성 이런 거 생각하면 유키 씨는 더 예민하게 받아들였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안 그래도 반복되는 비교 때문에 지쳐가는데 피에르 씨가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아주 진지하게 제안을 한 거죠. 여보, 우리 아예 한국으로 이민 가는 건 어때?
네, 일본인 아내한테 아내 모국은 뭐 고려도 없이 그냥 한국으로 이민 가자고요? 이건 진짜 유키 씨 입장에선 배신감 같은 거 느꼈을 수도 있겠는데요.
네. 유키 씨는 그때 정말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지금 피에르 씨는 실제로 한국 회사에 이력서 내고 한국어 학원 다니면서 이민 준비를 막 하고 있어요.
진짜로요?
네. 반면에 유키 씨는 한국 가려면 당신 혼자 가라. 이렇게 선언한 상태고요. 십 년 된 결혼 생활이 한국이라는 암초에 부딪혀서 지금 깨질 위기에 처한 거죠.
와, 이 사례는 정말 단기 방문조차도 얼마나 강력한 문화적 각인을 남길 수 있는지 보여주는 것 같네요. 그럼 세 번째 사례는 어떤가요?
세 번째는 두 분 다 독일인인 토마스 씨와 안나 씨 부부 이야기입니다. 여기는 남편 토마스 씨만 이천십구 년부터 삼 년간 현대자동차 엔지니어로 울산에서 근무했어요.
아, 울산이요?
네. 안나 씨는 그동안 독일에서 아이들이랑 남편을 기다렸고요.
삼 년 만에 온 가족이 다시 만났는데 여기서도 또 문제가 생겼군요. 이것도 앞선 사례들이랑 좀 비슷한 패턴인가요?
네, 비슷합니다. 토마스 씨 역시 독일로 돌아오자마자 시스템에 대한 불만을 막 쏟아낸 거예요. 독일이 너무 느리게 느껴졌어요. 관공서에서 아직도 팩시를 쓰고, 일요일엔 상점이 다 문 닫고, 와이파이도 느리고.
아, 네.
한국의 그 속도에 익숙해지니까 독일이 꼭 후진국처럼 느껴질 정도였다니까요.
역시 속도랑 편리함의 차이가 여기서도 크게 작용했군요. 아내 안나 씨는 어떻게 반응했나요?
안나 씨는 처음엔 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겠거니 했대요. 근데 육 개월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도 남편은 온통 한국 이야기뿐이고 심지어 아이들 앞에서 우리 그냥 다 같이 한국 가서 살자 이런 말을 자꾸 하니까 애들이 혼란스러워했다고요.
그냥 말로만 그런 게 아니었다고 들었어요. 좀 더 극단적인 행동도 있었다면서요?
네. 안나 씨를 가장 힘들게 했던 게 뭐냐면 토마스 씨가 거실에 엄청 큰 티비를 설치하고 이십사 시간 내내 서울거리 풍경 라이브캠을 틀어놓기 시작한 거였어요.
네, 이십사 시간 내내요. 마치 그냥 창문 밖에 서울 풍경이 있는 것처럼요.
안나 씨 표현을 그대로 빌리면 정말 남편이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저녁 먹을 때도 심지어 손님이 와도 그 티비 속 서울거리는 꺼지질 않았죠. 우리 가족은 그냥 뭐 배경이 된 느낌이었어요.
와, 듣기만 해도 숨막히는 상황인데요. 토마스 씨는 도대체 왜 그런 행동까지 한 걸까요? 본인은 뭐라고 설명하던가요?
토마스 씨 말이 한국이 너무 그리워서 미칠 것 같았어요. 제가 살았던 울산의 아파트, 회사 앞에 있던 김밥집, 태화강변, 그 모든 게 진짜 내 집 같고 독일 집은 그냥 임시거처처럼 느껴졌어요. 그 화면이라도 봐야 숨통이 트이는 기분이었습니다.
아, 한국에서의 삶이 단순한 경험을 넘어서서 거의 뭐 정체성의 일부처럼 깊게 자리 잡은 거네요. 결국 이 부부도 지금은 별거 중이고 안나 씨가 이혼 소송을 낸 상태고요.
네, 맞습니다. 안나 씨가 법원에 낸 이혼 사유서에 정확하게 배우자의 극심한 한국 집착이라고 적혀 있다고 해요.
세 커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공통점이 뚜렷하게 보이네요. 그 한국의 편리함, 속도, 또 어쩌면 그 안에서 느꼈던 어떤 활기나 소속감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본국으로 돌아왔을 때 극심한 상실감이나 부적응으로 이어지고 결국 배우자와의 관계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패턴이군요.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저희가 이 문제를 연구하시는 심리학자 마틴 슈미트 박사님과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박사님은 이 현상을 설명하려고 문화적 애착 장애, Cultural Attachment Disorder라는 용어를 제안하셨어요.
문화적 애착장애요. 뭐 정식 진단명은 아니겠지만 현상을 잘 설명하는 말 같네요. 구체적으로 어떤 뜻인가요?
슈미트 박사님 설명은 이렇습니다. 한국 특유의 그 굉장히 편리한 환경 있잖아요. 이십사 시간 서비스, 엄청 빠른 인터넷, 뭐든 빨리 처리되는 문화 같은 거요.
네네.
그리고 어쩌면 그 속에서 경험했던 어떤 공동체적인 유대감이나 활기, 이런 거에 깊이 익숙해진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시스템이 좀 느리고 개인주의적인 자기 나라 문화로 돌아갔을 때 겪는 일종의 금단 현상이라는 거죠. 특히 유럽처럼 시스템 속도나 사회 분위기가 좀 다른 곳에서 온 사람들한테는 그 차이가 더 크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고요.
아, 그러니까 한국의 그 빨리빨리 문화나 우리가 흔히 정이라고 말하는 관계 중심적인 문화가 주는 매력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본국의 시스템적인 불편함이나 좀 더 개인주의적인 문화랑 대비되면서 훨씬 강렬하게 기억되는 걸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이걸 경험 안 해본 배우자는 정말 이해하기 어렵겠어요.
정확해요. 슈미트 박사님도 그 점을 딱 짚으셨어요. 한국을 모르는 배우자는 아니 고작 나라 하나 때문에 왜 저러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경험자에게 한국은 그냥 외국이 아니라 모든 게 완벽했던 약간 잃어버린 낙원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이 생각의 차이가 갈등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 깊은 간극을 좀 메울 방법은 없을까요? 해결책 같은 게 있을까요?
슈미트 박사님은 일단 서로의 경험이랑 감정을 인정하고 공감하려는 노력, 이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사실 그게 말처럼 쉽진 않잖아요.
그렇죠. 어렵죠.
그래서 좀 더 현실적인 방안으로 부부가 함께 한국을 방문해보는 것을 제안하셨습니다.
같이 한국을 가본다고요? 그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네, 슈미트 박사님의 예비 연구 결과이긴 한데 실제로 한국 거주 경험 때문에 갈등을 겪던 부부 중에서 배우자랑 같이 한국을 다시 찾았던 커플들 있잖아요. 그중 약 칠십 퍼센트가 관계 개선 효과를 봤다고 해요.
오, 칠십 퍼센트나요?
네, 물론 뭐 이것만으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건 아니겠지만 배우자가 그렇게 그리워하는 한국의 모습을 직접 보고 경험하면서 아, 이래서 그렇게 힘들어했구나 하고 비로소 좀 이해의 실마리를 찾게 된다는 거죠.
흥미로운 결과네요. 정말 백마디 설명보다 한번 직접 경험하는 게 더 강한 공감을 줄 수 있다는 거겠죠. 직접 부딪혀봐야 그 실체를 알 수 있으니까요.
오늘 저희나 세 부부 이야기를 쭉 나눠봤는데 한국이라는 공간이 어떤 사람에게는 그냥 잠깐 머물다 가는 곳이나 일터가 아니라 정말 삶의 중요한 부분, 어쩌면 영혼의 일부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 부부들 지금은 좀 어떤가요? 관계가 좀 나아질 가능성이 보이나요?
첫 번째 사례의 마크 씨는 여전히 매달 한국을 찾고 있다고 하고요. 두 번째 피에르 씨는 한국어 능력시험 토픽 사 급 따는 걸 목표로 공부하면서 한국 회사로 이직을 준비 중이래요.
진짜 열심이네요.
세 번째 토마스 씨 역시 울산에서 다시 일할 기회를 알아보고 있다고 하고요. 그분들 마음은 여전히 한국을 향해 있는 것 같아요.
배우자들은요? 좀 변화가 있었을까요?
마크 씨 아내 사라 씨요? 최근에 마크 씨랑 같이 서울을 다녀왔대요.
아, 정말요?
네. 그러고 나서 남편이 왜 그렇게 한국을 그리워했는지 이제 조금은 알 것 같다면서 관계 회복을 한번 시도해볼 생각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정말 다행이네요. 다른 부부들은요?
피에르 씨 아내 유키 씨는 아직 한국 이민은 반대하지만 그래도 남편의 그 열정이 진심이라는 건 깨닫고 좀 이해하려고 노력 중이라고 하고요. 토마스 씨 아내 안나 씨는 이혼 소송은 그대로 진행 중이지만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한편으론 남편이 좀 안쓰럽기도 하다. 한국이 그 사람한테 그렇게까지 특별한 곳인 줄 내가 진작 알았다면 좀 달랐을지도 모르겠다고요. 마음이 복잡한 거죠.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혹시 비슷한 감정을 느껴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한국을 떠나온 뒤에 막 사무치게 그리워서 힘들었는데 주변 사람들은 잘 이해 못 해주고 그래서 외로웠던 경험, 혹은 반대로 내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이 왜 그렇게 한국의 마음을 뺏겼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돼서 답답했던 경험 말이죠.
오늘 저희 이야기가 어떤 정답을 딱 제시한다기보다는 서로 다른 경험에서 나온 이 깊은 감정의 골을 좀 이해해보려는 작은 시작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내 옆 사람이 느끼는 감정을 내가 다 이해하진 못하더라도 그냥 있는 그대로 좀 인정해주려는 마음이 아닐까 싶어요.
맞아요. 한국이라는 곳이 누군가에게는 이렇게까지 특별한 의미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마음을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조차 이해받지 못하는 게 얼마나 큰 아픔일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쩌면 가장 좋은 방법은요. 사랑하는 사람이 그토록 그리워하는 그 한국이라는 곳을 당신이 직접 한번 같이 경험해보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당신의 배우자가 혹은 친구가 한국을 너무 그리워한다면 한 번쯤 열린 마음으로 같이 가보세요. 그곳에서 당신도 미처 몰랐던 새로운 세계를 혹은 그 사람의 깊은 마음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르니까요.